안녕하세요. 농원입니다. 오늘은 삼십오 강입니다. 전할전, 억억, 실을재, 글월문, 놀희, 희곡할 때 쓰는 글자죠. 법통, 이을승, 그림화. 종이를 미리 접어놓지 않고 이렇게 매번 그때그때 접는 까닭은요. 종이를 많이 한꺼번에 접어놨다가 그냥 갖다 쓰면 편리하고 쉽고 그러겠죠. 시간도 절약이 되겠죠. 그러나 이렇게 한 이유는 글씨 쓴 여덟 자를 옆에 놓고 보시면서 종이 접는 시간에 그걸 하나하나 유심히 보면서, 아, 저기는 내가 모자라는구나, 이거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했구나. 그때그때 한 장씩 접어서 쓰시는 게 도움이 돼요. 전할전자요. 밑에서 올라갑니다. 이렇게 여기 뵀어요. 꺾었어요. 해봉, 또 해봉. 자, 여기 뵀다가 여기 뵀다가 꺾었습니다. 전할전. 건질 때 닫으면 압지를 쓰시라 그랬어요. 압지는 쓰고 말린 종이를 쓰시면 됩니다. 억억자죠. 인변이 밑에서 올라갑니다. 꺾었어요. 밑에서 올라갑니다. 모든 획이 다 여기 해봉을 하게 됩니다. 실을재 길게 뽑고요. 해봉 꺾었어요. 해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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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봉. 이것도 여기 해봉을 합니다. 글월문. 글월문자도 획수는 적은데 이게 균형 맞추기가 참 쉽지 않아요. 이게 글이 그렇게 어려운 모양이죠. 글자들이 전부 그렇게 돼 있어요. 노을 희자요. 좀 특이하게 써요.
이렇게 법통 가운데 먼저 했어요. 실수 점 세 개만 합니다. 이을승. 좌우 동행일 때는 중앙부터 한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것도 중앙부터 합니다. 이렇게 좌우 대칭이잖아요. 이렇게 대칭을 만들어 되면 됩니다. 그림하여 꺾었어요. 여기까지 몽땅 다 하시고 끝까지 하시고 이때 내립니다. 내려서 이렇게 마감을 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파세를 만들면 돼요. 이건 전할전 이쪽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이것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갔어요. 억억자요. 실을재. 이거를 좀 눈여겨보세요. 이게 내려오지 않도록 글월문. 이걸 먼저 했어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순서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놀 희자 여기 이렇게 갔어요. 이렇게. 이것도 이렇게 회귀. 이것도 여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이렇게 순서를 잡았습니다. 이을승자 대칭이니까 중앙을 먼저 쓴다 그랬어요. 이거는 맨 마지막에, 그리고 이게 마감이라 그랬어요. 끝에 한다 그랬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마감으로 한다 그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